Pull my heart out of my chest, train my mind
아씨, 짐 봐. 별로 든 건 없거든요. 구명조끼, 뭐 신발이랑 뭐 옷이랑 화장품 조금이랑 있는데, 아 하여튼 아 저 이렇게 맨날 too much죠? 미니멀 이런 거 절대 안 돼. 가방을 다 챙겼고 솔직히 근데 안 챙긴 게 있을 것 같긴 해요. 일단 갈게요. 엄마 나 갈게. 응, 안녕. 너무 더워 너무. 지금 여섯 시 사십 분인데 학교 다니면서도 이 시간에 나온 적이 없는데. 가려줄게. 버스에 탔어요. 어서 안녕하세요.
덥지? 얘들아, 저 아침부터 이렇게 덥다.
매우 귀여워. 야, 사람 미치겠다. 하나, 둘, 셋. 가자.
야, 야, 이거 진짜 심한데. 나 이런 놀이기구 진짜 오랜만에 타. 나도. 안심을 며칠 전에 한 거다고? 아니 아니고 고이 대사 알았다니까? 그래, 그 야, 안심이 뭐의 줄임말인데? 아, 그거 진짜 쳤다고. 야, 그거 엄청 옛날. 야, 그거 진짜 이천구 년? 삼 년? 이렇게 말인데? 아니야. 맞아. 야, 근데 나 안쓰, 안쓰럽다, 줄임말. 와. 니네, 니네 진짜 대단하지. 아까 뭐야, 그래서. 진짜 선생님, 뭐의 줄임말인데? 뭘, 뭔 줄 알았는데. 그래가지고 야, 손절하자, 손절하자, 그러다. 손가락, 손가락. 야, 어디까지 가냐고! 아, 근데 생각보다 되게 짧다. 어, 맞지? 어.
우리의 점심.
미지개 찍은 거잖아.
어! 뭐해요? 아슬아슬하다!
백삼십 이상. 야이 개새들아.
니 겨우 되네.
나 욕한 거 편집해주면 안 돼?
괜찮아, 그냥 이제 네 인성 다.
아니, 그냥 삐 처리할 거.
그래. 어, 계속 비비비비.
나 일 점 오까지 가야지. 그래, 일 점 오까지 가야지.
우리 이제 경주월드 왔어요.
오고 맘먹 맘먹.
야, 야, 빨리 백승주의 만행을 좀 말해줘. 백승주가 이걸 차재요. 이게, 이게 괜찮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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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어떻게 타, 어머. 야, 니 혼자 타라. 찍어줄게. 잘 가.
일골라.
가라. 빨리 죽기 전에 인사 하나 하고 가. 와! 미쳤어.
사 분 정도 소요되고요. 도중에 멈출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출발!
드래곤 레이스.
이러는 거야.
그래, 내가 지금 백승,
어디로 빠져나가?
내가 드라켄이 삼백육십 도 돈다 해서 안 탔는데.
그래서 나랑 계속 쳤잖아.
아까 드래곤, 드래곤 뭐? 드래곤 머시기 저것도 삼백육십 도 도는 거였어요. 난 몰랐고. 소리, 소리를 너무 질렀어. 아, 죽을 것 같아. 이제 범퍼카 타러 갑니다.
범퍼카. 후, 잠자리.
아, 잠자리 싫어. 두 번째, 토네이도 탈 거예요.
아, 쪽팔려 진짜.
어,
놀았어. 죽는 줄 알았어. 내가 내가 네가 죽는 줄 알았어. 머리 산발이요. 제발. 난 니 진짜 죽는 줄 알았어. 바이킹 타자. 아, 어지러.
나는,
야, 애 다시 저런 거 태우지 마.
나 이제 스트레스가 풀리는 게 아니고 쌓이는 것 같아.
야, 바이킹이 더 높이야. 민영아, 자유도로 탈래? 야, 민영이 죽는데.
이, 그냥 날 죽이고 싶다 해. <laughs> 지금 버스가 안 와서 택시를 탈 거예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불국사역 경주역이 아니고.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이 열 시가 좀 덜 됐고 이제 집에 왔는데요. 어, 집에 어떻게 왔냐면 일단 버스를 타러 그 캘리포니아 앞에 버스 정류장에 갔어요. 갔는데 버스가 안 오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여덟 시 이십삼 분에 경주역에 오는 기차를 예매를 했는데 하, 그래서 버스, 버스가 안 와가지고 택시를 탔어요. 택시도 탔는데 택시를 타고 경주역에 가는데 차가 엄청 막히는 거예요. 차가 안 가요, 그냥. 기사님이 말씀하시기로 오늘이 무슨 유소년 축구대회? 그거를 한대요. 그래서 차가 엄청 막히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시간상 경주역에도 지금 기차 시간까지 도착을 못해. 그래서 불국사역으로 갔거든요. 차를 돌려서. 근데 그때 벌써 택시비가 만 이천 원이었어. 그래가지고 이제 불국사역 가니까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또 여덟 시부터는 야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수석에 있었는데 자꾸 그 미터기를 보는데 미친 듯이 올라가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만 오천 원이나 내고 불국사역에 가서 그렇게 다 기차에서 실신 그냥 사십 분 동안 자고 이제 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엔딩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이렇게 다 말을 했고, 아, 지금 너무 피곤해서 솔직히 제가 뭐 제대로 말을 했는지도 잘 모르겠고 카메라도 자꾸 흔들리죠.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씻고 자야죠. 씻고 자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제 오늘 영상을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봅시다. 안녕.
예.
고래 타요?
네.
거짓말 치지 마요.
저희 학도 타요. 찍었냐? 어, 찍었는데 엄청 흐릿해. 찍었대. 어, 저 여기. 아니, 생각보다, 야, 생각보다 꽉 잡아야겠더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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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프다. 아프다고! 아프다고!